그 찍찍이에는 살짝 그런 때도 되나?
찍찍이? 이건 너가 하면 안 될까? <laughs> 더 시키는 것 같은데. <laughs> 자기야, 이거 신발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이거 빨래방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신발이 하얀색이라서 그래. 이걸 매번 어떻게 갖다 줘.
아, 그건 그런데, 그래도.
그러면 이거 한번 써봐.
이거?
응.
이게 뭔데? 지우개잖아.
이거 신기한 지우개야. 써봐.
신기한 지우개. 이걸로 닦아보라고?
어, 문질문질하면 신발 깨끗해져.
그래? 어디 볼까?
음, 지금 가루가 있어서 그러는데 한번 닦아봐봐.
어, 근데 새하얘지, 새하얘진다. 어? 어, 진짜 이거 봐. 차이가 보이나, 이거? 카메라에?
어, 살짝 하얀빛 도는 것 같아.
와, 맞아. 하얘지긴 하얘지네. 야.
근데 안 힘들어?
야, 근데 이렇게 다는 못하겠고. <laughs> 다는 못하겠고. 이제 특정 부분, 이런 거 있잖아. 너 신발.
어,
여기 특정 부분. 더러운, 여기, 여기 지금 더러운 거 보이지?
아니? 어, 보여.
여기 지금 더러운 거 보이지?
어,
이거를 닦아볼게.
그래.
오, 확연히 차이가 있네.
오, 그래. 내 신발은 괜찮다.
오, 아니, 이렇게, 이거는 빨래방 갖다 주고, <laughs> 이렇게 부분적으로 더러워진 거는 쓸만하네.
그러게.
여자가 깨끗하게 신고 다녀야지, 이거.
아, 애들이 밟고 다녀서 그래.
아, 야, 깨끗해지네.
괜찮은데?
음.
일시적으로 할 때는 그 찍찍이에는 살짝 그런 때도 되나?
찍찍이? 이건 너가 하면 안 될까? <laughs> 더 시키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이거 봐봐.
어디, 어디? <laughs>
뭐 어디야, 여기. <laughs>
그것도 해봐봐.
오.
오! 오, 지워져. 바로 지워져, 그건.
이게 지금 말하는 게 세 살 배기 그 막 이렇게 칭찬하면서 더 열심히 시키는 것 같은 말투인데?
아니, 근데 진짜 깨끗해졌다.
아이, 봐봐.
오, 여기는 진짜, 오, 잘 보여.
보여? 야, 이거 잘 먹히네. 어, 야, 나머지 건 이제 너가 하면 되겠다.
아니, 나머지도 해줘야지. 아, 찍찍이 부분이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찍찍이 부분?
어, 이런데 조금,
아, 이거 손때 타는 거?
거기도 애들이 밟아서 그래.
이거는 애초에 손을 씻어야 돼.
<laughs> 아니, 애들이 밟았다고.
<laughs> 이건 애초에 손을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괜찮다.
어때? 좀 깨끗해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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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진 것 같아.
어, 확실히 깨끗해졌네. 새거 됐네.
어, 괜찮다.
야, 이건 내가 뭐 새 신발 사준 거랑 같네.
마.
자, 오케이. 나머지는 너가 하는 거, 요거는 빨래방 갖다 주는 걸로.
음.
안녕!
안녕.